오늘은 원통에서 라고 하는 부제를 가지고 있는 신경림 시인의 장자를 빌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화자가 설악산 대청봉 위에서 바라본 삶의 모습과 속초 원통에 와서 바라본 삶의 모습을 대조시켜 독자에게 삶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처음에는 설악산 대청봉에서 바라보죠. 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어떤 시적 대상이라고 한다면 이 설악산 대청봉 위에서 본다는 게 상황이겠네요. 그런데 이게 속초와 그 다음에 원통으로 이동이 됩니다. 즉 무슨 소리냐? 이 시는 기본적으로 시상 전개 방식이 공간의 이동 정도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대조죠? 음흠, 대조의 방식을 쓰고 있구나. 그렇다면 우리는 설악산 대청봉에서 바라볼 때 화자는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고 속초 원통에서 바라볼 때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중점적으로 살필 필요가 있겠네요. 산 위에서 바라볼 때는 세상이 단조해 보이고 세상을 속속들이 이해할 것 같았는데, 슬래시 방금 봤네요. 속초 중앙시장과 원통 뒷골목에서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니 사람들이 삶이 복잡하여 이해하기 어렵다. 두 번째, 삶에 대한 화자의 태도 나왔네요. 이 두 개가 이렇게 상반된다. 그래서 모순적 경험을 제시하고 있다. 이를 계기로 작가는 우리가 삶을 너무 쉽게 또는 너무 어렵게 바라보아, 즉 한쪽으로만 바라보아 편협하거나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아 다른 쪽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경계의 의도를 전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는 시 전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설악산 대청봉에 올라 발 아래 구부리고 엎드린 작고 큰 산들이며 떨어져 나갈까봐 잔뜩 겁을 집어먹고 언덕과 골짜기에 바짝 달라붙은 마을이며 다만 무릎께까지라도 다가오고 싶어 안달이 나서 몸살을 하는 바다를 내려다보니 온통 세상이 다 보이는 것 같고 더욱 세상살이 속속들이 다 알 것 같다. 그러다 속초에 내려와 하룻밤을 묵으며 중앙시장 바닥에서 다 늙은 함경도 아주머니들과 노령노래 안주에서 소주도 마시고 피난민 신세 타령도 듣고, 다음 날엔 원통으로 와서 뒷골목에 들어가 지린내 땀내 맡고 악다구니도 듣고 싸구려 하숙에서 마늘장수와 실랑이도 하고 젊은 군인 부부 사랑 싸움질 소리에 잠도 설치고 보니 세상은 아무래도 산 위에서 보는 것만 같지는 않다. 지금 우리는 혹시 세상을 너무 멀리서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닐까? 아니면 너무 가까이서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닐까? 라고 얘기하네요. 전체적으로 크게 세 개의 내용 단락으로 볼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설악산 대청봉에서 본 장면, 두 번째는 속초와 원통에서 본 장면, 세 번째는 지금 우리는 이 부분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세 개의 내용 단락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악산 대청봉에 올라. 그럼 설악산 대청봉이 일단은 화자의 위치, 시적 공간이 되겠네요. 발 아래 구부리고 엎드린 무엇이 작고 큰 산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의인법이죠. 발은 화자의 발일 거고요. 그죠? 구부리고 엎드린 것이 산들이라고 본다면, 떨어져 나갈까봐 잔뜩 겁을 집어먹고 누가 마을이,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의인법이래요. 전체적으로 의인법을 계속 사용하면서 스타트를 끊고 있어요. 언덕과 골짜기에 달라붙은 마을이며, 그러니까 결국은 대청봉에 올라서 화자는 작고 큰 산을, 그 다음에 마을을 바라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무릎께까지라도 다가오고 싶어 안달이 나서 몸살을 하는 누구? 그렇지, 바다. 바다가 뭐라고? 안달이 나서 몸살을 한대. 역시 의인법을 내려다보니, 한마디로 뭐야? 대청봉에서 온 세상들을 다 내려다보고 있다는 거야. 그랬더니 온통 세상이 다 보이는 것 같고 떠우 세상살이 속속들이 다 알 것도 같다. 자, 여기서 우리는 세상살이라고 봅시다. 결국 세상도 산들처럼 크고 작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간이고, 마을들처럼 자신이 배제되고 소외될까봐 걱정하고, 바다처럼 가까이 가려고 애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화자는 이 산에서 본 자연의 모습을 통해 뭘 보고 있는 거야? 세상살이를 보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온통 세상이 다 보이는 것 같고 속속들이 다 알 것도 같다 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예요? 사실은, 진실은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지 않단 얘기죠.
자, 세상이 산 위에서 세상 사람들 내지는 세상을 볼 때의 어떤 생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행부터 팔 행까지는 설악산 대청봉에서 바라본 세상과 삶의 모습. 그러다 이야기 뒤집어지나요? 자, 네모빵 쳐야 되는데 시상의 전환. 속초에 내려와 공간의 이동이죠. 즉 멀리 산꼭대기에서 바라보다가 이제는 아예 속초까지 마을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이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하룻밤을 묵으며 중앙시장 바닥에서 다 늙은 함경도 아주머니들과 노령노래를 안주로 삼아, 이런 뜻이겠죠. 노령노래라고 하는 건요, 생활이 어려워 가난해져서 러시아로 이주하는 사람들의 어떤 심정을 다룬 함경도 민요라고 합니다. 그것을 노래를 부르며죠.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며 안주 삼아 소주도 마시고 피난민 신세 타령도 듣고, 왜 함경도 아주머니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함경도 아주머니들의 삶이 다 아주 버라이어틱한 거죠. 그죠? 자, 이런 속초 중앙시장에서 일반 보통 사람들과 어울려서 삶의 애환도 듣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음 날에는 원통으로 와서 또 공간의 이동인가요? 뒷골목에 들어가 지린내 땀내 맡고 악다구니도 듣고, 악다구니라는 건 막 욕이에요. 아야, 내가 잘했어, 내가 잘했어, 뭐 이러는 거야. 기를 써서 다투는 욕설이고요. 청각적 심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싸구려 속에서 마늘장수와 실랑이도 하고 젊은 군인 부부 사랑 싸움질 소리 역시 청각적인가요? 잠도 설치고 보니, 산에서 볼 때는, 대청봉 꼭대기에서 볼 때는 엎드려 있는 산의 모습, 그 다음에 달라붙은 마을의 모습, 그 다음에 어떻게든 인정받고 싶은 바다의 모습, 이렇게 단순화돼 있었는데, 이 마을로 와보니까, 속초 원통으로 와보니까 사람들이 사는 세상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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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라이어티하면서 다양한 거야. 그래서 세상은 아무래도 산 위에서 보는 것 같지만은 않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즉 멀리서 볼 때는 단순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가까이서 보니 복잡하고 골치 아픈 문제들이 막 얽혀 있다는 것에 대한 깨달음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 행부터 십칠 행까지는 속초와 원통에서 바라본 세상과 삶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우리는 혹시 라고 하는 거 보니까 화자가 이제는 뭐야, 본 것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 판단을 하고 의문을 갖는 거죠. 혹시 뭐뭐가 아닐까? 혹시 뭐뭐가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음의 형식을 통해서 독자에게 판단을 맡기며 세상을 바라보는 편협한 관점에 대한 반성과 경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즉, 세상을 바라볼 때는 어느 한쪽, 대청봉 꼭대기에서 보는 관점만 취해서도 안 되고 속초나 원통에서 본 관점만 취해서도 안 되고, 즉 멀리서도 바라보고 가까이서도 바라봐야 한다. 요거 별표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제목이 뭐죠? 장자를 빌려죠. 그럼 장자를 빌려 할 때 장자가 누구야? 중국시대의 철학자잖아요. 사상가예요. 그가 쓴 책의 내용, 장자의 내용 중에 일부를 빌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좀 이따가 얘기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간에 멀리서도 바라보고 가까이서도 바라보아야 한다는 의미, 주제의식이 담겨 있습니다. 자, 십팔 행부터 이십 행까지는 삶에 대한 깨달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신경림 시인의 장자를 빌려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전체 정리한다면, 자, 청각적 심상이 나타나고 있는 회화적이고요. 공간의 이동에 따른 시상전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세상 보기, 세상을 여행한 경험을 통해서 세상은 상당히 단순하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다는 것에 대한 깨달음을 보여줍니다. 장자의 추수편을 인용하여 시상을 전개했다라고 했는데, 음, 요거예요. 자, 제목에 장자가 거론된 이유인데 추수편을 보면 이렇게 돼 있대요. 그래서 찾아봤어, 진짜. 그랬더니 이렇게 돼 있더라고. 고로, 자고로 큰 지혜는 봐야 돼. 뭐뭐 멀고 가까운 곳으로부터 봐야 한다. 고로 작은 것은 불과, 과하지 않아야 하고 큰 것은 많지 않아야 하며, 자, 지혜로움은 그 양이 매우 무궁하다. 지혜의 양은 무궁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고로 큰 지혜는 멀리서도 볼 줄 알고 가까이서도 보며 작은 것은 과하지 않고 큰 것은 많지 않으며 깨달음의 양은 무궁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결국 깨달음만 무궁한 거야. <laughs> 나머지는 안 무궁해. 자, 우리는 시에서는요, 요 대목이죠. 요 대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지막 구절에서 요 대목까지를 이제 인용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여기서 장자라고 하는 것은 중국의 사상가로 장자를 빌려는 장자의 생각을 빌려 내지는 장자가 쓴 내지는 장자의 장자라는 책의 내용을 빌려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장자는 추수편에서 대지, 관어, 원근이라고 하였는데 요 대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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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큰 지혜는 멀리서도 볼 줄 알고 가까이서도 본다는 말로 삶을 바라볼 때 멀리서도 보고 가까이에서도 보는 포괄적인 관점을 취해야 한다. 따라서 작가는 원통에서 작가의 생각을 빌려 자신의 깨달음에 노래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간의 이동에 따른 화자의 인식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자, 설악산 대청봉이죠. 처음에는 설악산 대청봉에서 보면서 온 세, 통 세상이 다 보이는 것 같고 세상살이 속속들이 다 알 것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다가 어디로 내려옵니까? 속초로 내려오죠. 그리고 다시 어디로 옵니까? 원통으로 오죠. 원통에 와서는 뭐래요? 세상은 아무래도 산에서 보는 것만 같지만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대청봉에서의 생각과 속초 원통에서의 생각은 다르지요. 그러면서 화자는 한 번 더 의문을 제기합니다. 궁금해하죠. 지금 우리는 혹시 세상을 너무 멀리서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아니면 너무 가까이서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닐까? 라고 의문을 제기하면서 인식의 변화, 올바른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인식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신경림 시인의 장자를 빌려 부제 원통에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